다항식의 곱셈을 설명해 봅시다. 자, 이거 전개하려면 하겠지. 뭐 별로 문제될 거 없지. 2x제곱 더하기 7x 더하기 3 나와요. 그리고 내가 기습적으로 이렇게 물어봐. 21 곱하기 13은 얼마? 그럼 애들이 대답을 못해. 273. 뭔가 느낌이 오니? 아니, 그냥 여기다 10 대입하면 돼. 10 대입하면 21, 10 대입하면 13, 10 대입하면 273. 내가 강조하는 거야. 다항식의 곱셈은 자연수의 곱셈이랑 똑같아. 사실 엄격히 말하면 약간 다르거든? 근데 나는 그냥 똑같다고 얘기해. 다항식의 곱셈은 자연수의 곱셈이랑 똑같아. 아무런 차이 없어. <laughs> 아무런 차이 없어. 자, 보자. 우리 21 곱하기 13을 어떻게 계산하는가 한번 생각해봐. 3, 1은 3, 3, 2, 6, 1, 1은 1. 이렇게 계산하잖아. 맞지? 그러면 이거 한번 보자. 이거 우리 곱셈 어떻게 했어? 이렇게 곱하면 2x제곱. 이렇게 곱하면 6x. 이렇게 곱하면 x. 이렇게 곱하면 3. 그러면 2, 7, 3. 무슨 차이가 있는데? 아무런 차이 없어. 아무런 차이 없어. 자, 2x 빼기 3, x 더하기 5. 자, 이거 계산해라. 이거 어떻게 계산해? 2x제곱 그리고 10x 마이너스 3x니까 7x가 나오지? 그리고 마이너스 15가 나오지? 이거는 이거랑 똑같아. 2 곱하기 2. 붙여서 적지 말아줘. 약간 떨어뜨려서 적어줘. 이거 바짝 붙여 적지 말고 약간 떨어뜨려 적어줘. 2, 마이너스 3, 1, 5 곱해. 그냥 우리 자연수 곱셈 하듯이. 이거 두 개 곱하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15. 이거 두 개 곱하면 얼마 나와? 10. 이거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3. 이거 두 개 곱하면 2. 그러면 2, 7, 마이너스 15. 똑같니 안 똑같니? 똑같아. 자, 이런 거 계산하라 그러면 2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3, x 빼기 x 더하기 4. 이거 계산하라 그러면 보통 어떻게 계산해? 이거 전개하라 그러면 막 열심히 이렇게 막 곱하잖아. 맞지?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 2, 1, 3. 아, 조금 오른쪽에다 적자. 2, 1, 3, 1, 마이너스 1, 4. 그러고 곱해.
3, 4, 12, 4, 1은 4, 4, 2, 8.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여기 1이니까 그냥 그대로 써줘. 2, 1, 3. 그러면 2, 마이너스 1. 계산하면 얼마냐? 10, 1, 12. 그래서 상수 1차, 2차, 3차, 4차. 다시 강조. 상수 <laughs> 1차, 2차, 3차, 4차. 그래서 2x 4제곱 빼기 x 세제곱 더하기 10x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2가 답이야. 나는 그냥 이렇게 계산하라고 그래. 이거 막 전개해, 뭐 결국은 똑같이 9번 곱하는 거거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결국은 똑같이 9번 곱하는 거야. 근데 이걸 일일이 전개해가지고 어쩌고저쩌고 하면 나중에 동류항 찾기가 힘들어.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 배운 적 있어 없어? 없지. 놀랍게도 이게, 놀랍게도 고등학교 수학 정석에 나와. 수학상 정석에. 고등학교 수학상 정석 15페이지에 놀랍게도 나와. 놀랍게도 나오는데 내가 물어보거든, 애들한테. 대치동에서 이렇게 선행 배웠다, 정석으로 선행 배웠다는 애들한테 내가 물어본단 말이야. 니네 정석으로 배우면서 방금 내가 언급한 이거 배웠니? 아무도 배운 적이 없대. 있는지조차도 몰라. <laughs> 책에 대놓고 적혀 있는데 아무도 몰라. 그래서 이런 거 전개할 때 어떻게 하라고? 그냥 곱셈 하듯이 해. 사실 엄격히 말하면 계산의 규칙이 달라. 3, 4, 12, 보통은 이렇게 12 이렇게 적는데 3, 4, 12 이렇게 적기 때문에 엄격히 말하면 계산의 규칙은 달라. 근데 나는 그냥 똑같다고 얘기해. 무슨 계산의 규칙의 차이가 있어서 똑같지 뭐. 똑같아. 아무런 차이 없어. 알겠니? 자, 마칩시다.